상대의 통점을 건드리지 않고 피해 가게 하소서. 언제나 나의 아픔을 외면하지 않으시는 아버지의 사랑에 감사드립니다. 배우자의 아픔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. 그 사람의 외로움과 고독, 분노와 좌절, 실패와 낭망을 고쳐 주소서. 함께 살면서 이상하리만치 분노하는 부분이 있다면 그것을 올려드립니다. 이해할 수 없어 상처받는 순간에 배우자의 그 마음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. 그것이 그 사람의 가장 예민한 아픈 점, 통점임을 깨닫게 하소서. 내가 알 수 없는 세월 동안 아파했던 부분을 보호하게 하소서. 일부러 상처받으라고 그 부분을 건드리는 악한 마음을 버리게 하소서. 오랜 세월 반복된 상처 속에 쌓인 이 통점들을 주님이 치유하소서. 상처 위에 상처가 나지 않도록 내가 더 보호하게 하소서. 그리고 어느 날 치유되었을 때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소서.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. 출애굽기 15장 26절 말씀. 아멘.